스킬 개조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장비 세팅을 다 하고 마지막에 하는 게 스킬 개조입니다. 스킬 레벨업 하는 거죠. 대장간에 가서 개조 누르면은 본인의 장비에다가 이렇게 주력 스킬을 선택할 수 있어요. 3개. 왼쪽부터 1, 2, 3, 4, 5, 6번이에요. 예를 들어서 법사 같은 경우에는 1, 2, 6이죠. 하지만 1, 2, 6이 정답은 아니에요. 사람마다 세팅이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스킬룬을 가지고 있냐 가지고 있지 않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1, 2, 6인데 본인 상태에 따라서 바뀔 수는 있다. 그 다음에 순서는 약간 차이는 있지만 우선순위, 예를 들어서 1, 2, 6이라고 쳐도 1, 2, 6을 맞추려고 하면은 돈이 진짜 많이 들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두 개만 선택해주고 뒤에 세 번째 거는 나중에 천천히 하는 거죠. 대충 타협 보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일단은 시청자분들 의견 들은 게 이거예요. 이거는 일반적인 상황이지 정답이 아닙니다. 보다 확실하게 알려면은 그 직업을 하는 분들한테 한번 여쭤보는 게 좋아요. 나는 석궁이랑 수도사는 해봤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석궁은 146, 14가 우선이에요. 그 다음에 수도사는 125인데 광휘룬 있으면은 126 또는 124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알려드린 거 참고를 하시되 그 직업을 하는 분들한테 귓말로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레이드 갔을 때 스킬 개조 어떻게 하셨나요? 그렇게 해보세요.